안녕하세요. 수조의 법칙입니다. 이번에는 저면여과를 설치해 볼 건데요. 저면여과 구조는 간단합니다. 저면여과기를 깔고 에어펌프를 설치합니다. 그리고 바닥재와 물을 채워넣고 전원을 켜면 공기와 물의 순환이 이루어져 여과가 되는 방식입니다. 바닥재 자체가 여과재가 되는 방식입니다. 그럼 먼저 저면판을 깔아보겠습니다. 저면 여과판을 준비합니다. 먼저 저면 여과판을 세팅을 합니다. 지난 시간에 구입을 깜빡했던 에어펌프도 준비했습니다. 에어호스 끝에 콩돌을 달고 에어펌프를 연결해줍니다. 대롱의 높이를 조절해가며 콩돌이 바닥에 닿을 정도로 조절을 해줍니다. 그리고 바닥재를 깔고요. 저는 통수성을 좋게 하고 박테리아 서식 공간을 주기 위해 이번에는 여과재를 깔았습니다. 언제나 굵은 모래, 가는 모래 순으로 깔았었는데 저면 여과판이 막히는 걸 방지하기 위해 여과재를 이용했는데 잘 유지가 될까요? 물을 채워주니 분진 백탁이 장난이 아니네요. 여러 번 씻어도 분진이 일어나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네요. 분진이 일어난 물을 백 퍼센트 환수했습니다. 그리고 새우가 서식할 돌들과 수초를 심고 일주일의 물잡이 기간을 두었습니다. 어때요? 크리스탈같이 변했죠? 저는 박테리아제를 따로 쓰지 않고 기존 어항물을 이 리터 넣었습니다. 드디어 물고기 친구들을 투입했습니다. 새로운 집이 낯설었는지 방황하다 이내 활동적인 모습을 보여주네요. 일본의 물생활과 활동적인 물고기들의 이야기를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